네, 반갑습니다. 지금 이곳은 동대구역이고 저는 지금 출근을 하러 왔습니다. 제 직업이 중계 아나운서라고 수차례 말했는데 믿지 않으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라이브 방송을 몇 번 진행하기도 했었는데 아무래도 그게 좀 옛날이기도 하고 제가 또 최근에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어서 사람들이 못 믿지 않나 싶어서 VLOG 겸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가는 거는 청도고요. 제가 또 청도 소싸움 아나운서를 한 4년 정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거의 격주마다 하고 있고요. 오늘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무궁화 기차를 탔습니다. 보통 이렇게 기차로 출근을 하고요. 거리가 거리인 만큼 출퇴근 시간이 한 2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남들은 청도를 간다 하면은 놀러 가는 건데, 그리고 맨날 일요일마다 제가 또 가다 보니까 항상 이제 반 여행 같은 느낌으로 출근을 합니다. 네, 여기가 이제 청도역입니다. 청도역에 도착을 해서 또 택시를 또 타러 가야 됩니다. 택시비가 거의 한 11,000원 정도 나와요. <laughs> 정말 택시를 탈 때마다 눈물이 나는데, 이 택시를 안 타고 가려면은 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데, 버스를 타고 가면은 1시간 먼저 나와야 됩니다. 굉장히 효율이 떨어져서 눈물을 머금고 택시를 타러 갑니다. 참고로 지금은 역입니다. 역 안에 이런 관광할 수 있는 오두막 같은 게 있습니다. 오시면 꼭 한번 체험학습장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시간이 바빠서 이거는 체험해 보지 못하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저기로 가서 택시를 타면 됩니다. 항상 역 바로 옆에 택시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가 다니는 저희 주 직장 청도 소싸움장입니다. 저기 보이시는 게 경기장이고요. 돔 경기장입니다. 비가 오면 돔이 닫히고요. 평소엔 열려있고, 수용 인원은 지하 그리고 경기장 그리고 2층 소망관, 희망관까지 해서 약 2만 명에서 3만 명 정도까지 수용을 할 수 있습니다.
Without have no soul.
네, 지금 보시는 여기가 제가 경기를 중계하는 중계 아나운서실이고요. 보통은 이제 이 모니터에 화면이 나옵니다. 경기 중계 화면이 나와서 이쪽을 보고 중계를 하며, 보통 이제 잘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 이 경기장을 제가 직접 보면서 중계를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저 많은 의자들이 관중석이고요. 원형으로 쭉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이 2층 소망관, VIP석으로 많이들 아시는데 이거 그냥 일반 관중분들도 다 갈 수 있습니다. 위쪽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돔 경기장으로 돼 있고요. 비가 오거나 하면 닫히고 날씨가 좋으면 열립니다. 지금은 닫혀 있네요. 좀 이따 열릴 것 같습니다. 잠시 후 11시에 경기 시작 멘트를 제가 하는데요. 이따가 경기 시작 멘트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청도 소싸움 경기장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본 경기장의 전 직원은 여러분의 편의와 행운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앞서 두 경기가 끝이 나서 드디어 제 순서가 왔습니다. 지금은 14경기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원래는 12경기였는데 지금 9월달까지는 14경기로 진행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8분이 될 때 제가 소 소개를 한번 합니다. 15분이 모두 끝나게 되면 경기가 시작됩니다. 경기가 시작되면 심판진 소개 먼저 하고 경기 소 소개, 그 다음에 경기 시작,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경기 내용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서로 머리를 맞대고 다양한 기술을 써서 상대가 도망가면 승리, 혹은 이제 발정이 나서 다리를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 상대방한테 앞다리 두 개를 올리면 승리, 그런 식으로 진행됩니다. 이게 스페인 2랑 헷갈려서 잔인하지 않냐, 죽지 않냐 이런 질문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요. 제가 한 100번 넘게 들었던 것 같아요, 진짜로. 도대체 왜 소싸움과 스페인 2를 헷갈리는지는 아직도 이해할 수 없는데 전혀 폭력적이지 않고 생각보다 안전하게 진행되니까 어린이도 와서 충분히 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 자, 지금 9분 전인데요. 8분 전이 되면 소 소개 시간이 있습니다. 소의 이름, 나이, 체중, 뿔 모양, 주특기, 그리고 같이 하는 조교사, 전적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하고요. 홍소와 청소 둘 다 똑같이 진행을 하고 그 다음 경기인 4경기도 소개를 합니다. 지금 8분이니까 지금 바로 소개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이어지는 경기 제8경기 출전 싸움소 소개가 있겠습니다. 먼저 홍소 백용, 올해 나이 7살, 비뇽 옥부를 가지고 있으며 밀치기가 주특기입니다. 체중 698kg, 병종 체급, 총전적 2패, 곽현순 조교사와 함께합니다. 청소 5대산, 올해 나이 8살, 노고지리뿔을 가지고 있으며 밀치기가 주특기입니다. 체중 980kg, 갑종 체급, 총전적 11승 14패, 44% 승률을 가지고 있으며 곽윤열 조교사와 함께합니다. 3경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소소개가 끝났습니다. 이제 8분이 지나면 경기가 시작되고 경기 중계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네, 오랜 시간 기다리셨습니다. 전통가객 늘 두 가지를 통해 소싸움의 진수를 보여드립니다. 청도 소싸움 경기. 올해 나이 7살, 인용 옥부를 가지고 있으며 밀치기가 주특기입니다. 체중 698kg. 이어서 보이는 소, 청소 102입니다. 올해 나이 4살. 제3경기 시작되었습니다. 네, 아쉽게도 겁을 먹은 건지 머리를 맞대보지 못하고 경기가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결과는 양쪽 전광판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경기를 했고요. 이제 세 경기 후에 또 제가 들어가게 되니까 이 틈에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싸움장에서 지금 4년째 일을 하고 있는데 사실 <laughs> 제가 소싸움 아나운서인 걸 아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소싸움장의 닌자예요. 이렇게 다녀도 아무도 모릅니다. 이렇게 동영상 찍다가 혼나기도 하고 <laughs> 완전히 그냥 손님입니다. 저는. 네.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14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자, 빠른 움직임 보이다 목을 내줄 뻔했던, 자, 다시 한번 목을 노립니다. 되받아치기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만천하. 자, 빠르게 옆으로 움직여서, 네, 이로써 모든 경기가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네, 뭐 택시 타고 돌아오는 건 똑같아서 생략하고 청도역으로 다시 왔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2시간 걸린다고 했죠. 그 이유가 기다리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지금 6시 10분인데 버스가 45분에 있어요. 40분 동안 그냥 이러고 있어야 돼요.